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3.5톤 윙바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다시금 추워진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7년식으로 현대 올뉴 마이티 슈퍼캡 고상 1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카고 트럭으로 나왔으나 이후 특장 업체를 통해 wing body를 올려 구조 변경을 하였고, 추가적으로 리프트까지 장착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9년 정도 지난 3.5톤 윙바디 차량인데, 모든 특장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그렇게 심하게 일어난 곳 없고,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 상태도 모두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아시겠지만 wing body를 어떻게 제작을 하냐에 따라 재질 등이 모두 달라진다고 할 수 있는데, 알루미늄 재질로만 제작을 한 것이 아닌 정상적인 GRP 패널 등을 이용해 제작을 하여 장기간 사용을 하여도 내구성 부분에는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고, 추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알루미늄 리프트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3.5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3.5톤 윙바디에서 가장 중요한 제원은 길이 4730, 높이 2m, 넓이 2240으로 1100 팔레트 기준 약 8장까지 적재가 가능하고, 적재 후 공간이 조금 여유롭게 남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물건의 운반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닥까지도 완벽하게 철판으로 보강 작업이 되어 있어 현 상태에서는 따로 할 게 없다고 할 수 있고, 정말 연식 대비 크게 나쁘지 않은 상태의 3.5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정말 요즘에는 알루미늄으로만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작가님 뭐 하실게요?
정상적인 재질로 제작을 하여 장기간 사용을 하여도 내구성에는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고, 별게 아닐 수도 있지만 실내 옵션도 골드 옵션으로 나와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지금 막내 작가님 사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수가 없고요. 지금까지 거예요, 우리는. 어, 왜 안 나오지?
실주행거리는 24만 2천 킬로입니다. 현재까지 약 9년 정도 지난 윙바디 차량이 이 정도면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추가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등까지도 모두 장착이 된 차량이니 나머지 부분은 한번 방문하신 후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